없어요. 그냥 개발톡을 만들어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최용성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아, 코로나십구 시대, 에, 양극화 세계화 시대에 아, 우리의 대안에 좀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도
오늘 제가 아, 이, 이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 무슨 얘기냐면은 이 세계화 시대에 에, 교회에서 교제를 하다가 세계화 시대에 사실은 그 열매들을 어, 기존 엘리트들이 많이 따먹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세계화 시대가 모두에게 이롭다는 데 거짓말할 수 있다. 특별히 이제, 이제 노박 같은, 같은 이제 신보수주의자들은 신자유주의 세계화가 모두에게 이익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공공신학에서의 스택하우스 같은 사람들은 어, 뭐냐 하면은 이제 물론 이제 부정적으로 세계화가 우리가 악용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 세계화가 역시 모든 어떤 나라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올드보다 더 저막이 일단은 가창 프로 여기서부터 좀 잘라야 되는데 여기 하다가 여기
어, 이제 그런 관점을 보시죠.
잘라진 않았어.
그러나 이제, 에, 이제 그, 그때 이제 교재 가운데 이제 어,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로 유럽과 남미를 중심으로 다양한 정치신학 혹은 세상 신학적 관점에서는 사실은 이 세계화가 아, 아, 굉장히 이제 사실은 어, 전 세계적 양극화를 더 심화시킬 것이다, 이런 식의 관점을 가지는데, 실제로 어, 세계화가 진행된 이후 지금에 있어서 볼 때, 아, 그, 어, 양극화가 굉장히 이제 좀 심화됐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살짝 나오긴 해요. 근데 많이 나온 것 같지 않아서 그래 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그냥 아니 아니 이렇게 하는 게 그냥 지연이 더 잘 된다.
그래서 이제, 어, 음, 사실은 이제 그렇게 보면은, 어, 어, 예컨대 이제 아모스, 아모스, 진짜 아모스도 이제 비씨 팔 세기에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여로보암 이 세 때, 어, 당시에 그 어떤 무역의 생활 세계가 조금씩 됐는데, 어, 엘리트들이 굉장히 이제 그, 어, 자기들만의 이제, 어, 어떤 무역 열매를 다, 도시 엘리트들이 무역 열매를 다, 어, 이렇게 다 따먹으면서, 어, 불의한 정치를 하겠다.
이래야 깍지가 그렇지.
그래서 양극화의, 어, 어떤 문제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런 이제 비판을 했는데, 어, 작금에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세계화가 이렇게 양극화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비판을 이제 해야 한다, 이런 식의, 어, 이제 주장을, 어, 하고 어, 이제 했는데, 사실 그런 정치 신학적인 어떤 그런 틀에서 우리가 어떻게 세계화에 대해 우리가 대항할 것이다, 그런 식의 얘기를 이제, 이제 제가 아는 교수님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제 말은 이런 거죠. 굉장히 이제 세계화에 대해서 신보수주의 신학자들은 굉장히 옹호하고 또 정치신학자들은 반대하고 이제 스택하우스 같은 공공신학자들은 부분적으로 또 찬성하고 그런 이제 입장에 있는데, 어, 저는 이제 결과적으로 세세 그러면 세계화에 반대한다, 찬성한다, 중립적이다, 뭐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좀 다른 어떤 방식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아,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에, 에, 교회가 아, 이렇게 세계화의 양상에서 어떤 이데올로기 입장을 가지고 어떻게 세상 정치를 위해서 어, 참여, 공동장에서 참여해서 자기 목소리를 발휘하면서 대안을 만들 것인가.
나 오늘 오늘 운동 안 간다.
이제 그런 것보다도 오히려 어, 교회 교육을 통해서 어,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 이런 입장이 있어요. 그게 이제 어, 이제 그, 그 제임스 스미스 같은 또는 스탠리 하우스 같은 사람이 갖고 있는 이제 그런 입장인데, 제가 어, 어, 저는 좀 약간 그게 에, 맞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어, 그 우리가 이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가운데서 어린아이처럼 우리가 또 그분의 어떤 따르는 신앙 가운데서 우리가 그분을 추구할 때 에, 오히려 그 부분이 더 중요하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공공신학적 논의 가운데서 어떻게 정치 참여할 것인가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예배 가운데 정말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통치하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실 때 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욕망이 재형성되고 또 훈련 통해서 우리가 교회가 교회될 때 정말 이러한 형태의, 그러니까 이제 스미스나 스탠리 하우스식 이런 공공신학이 오히려 어, 좀 더 제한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은 세속사회 속에서 단순히 다 민주주의 가치를 긍정하고 사람들을 어울리지 않는 합의를 통해서 의견을 직접 조율하는 대화의 파트너로서 존재하는 그런 관점이 아니고, 우리가 이제 정말 기준을 따라서 우리 임하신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이제 따르는 과정에서 어, 어떤 우리가 진정으로 어, 어, 우리가 어, 그분의 통치 가운데 우리가 교회가 교회될 때 어, 사실 이제 이게 스탠리 하우스 같은 이제 에, 또 아까 스미스 같은 사람들이 많이 강조한 관점인데 이게 좀 어, 좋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예배를 통해서 그분과 교제와 동행하고 함께 말미암아 우리가 어, 새롭게 우리 욕망과 습관을 재형성하고 예수를 닮아가고 이렇게 하는 것이 참 세상을 향한 올바른 정치 상상력을 제공할 수 있다는 이런 관점을 우리가 또 진짜 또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그러면 어떤 사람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과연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예배를 드렸기에 우리가 교회가 교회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이런 사회가 양극화된 사회가 아, 된 것인가 이렇게 비판할 수 있겠지만, 저는 아, 오히려 우리가 좀 더 교회가 교회되고 또 어, 뭐냐면은 어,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아들일 때 우리가 참으로 이 교회가 될, 교회될 때 사실은 음, 이 진정한 교회가 될 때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좀 더 소망이 있지 않을까. 아, 그래서 어, 정말 소망을 품고 오늘의 예배를 드리는 공동체가 정말 하나님 통치를 받아들이는 그래서 하나님 나라 임함을 정말 어, 구현하는 그런 이제 공동체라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온전한 비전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아직 제가 정리된 것은 아니지만 어, 좀 더 고민을 어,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